여기까지는 다 이해 가셨죠?
네.
다 지우는 거는 Shift 키하고 End 키 누르면 한 번에 다 선택이 돼요. 홈 키 누르면 홈으로 오고요. End 키 누르면 end로 가요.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그래서 Shift 키 누르고 End 키 누르면 다 선택이 되고 Delete 누르면 다 지워져요. 이런 건 편집 기능이고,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F5번 눌러서 X0 누르고요. 하고 F6번에서 B접점 X1 누를 겁니다. F7번 눌러서 M0 하고 F5번에 M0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래서 컴파일, F4번 컴파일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F4 눌러서 컴파일 하시면 됩니다. 네? 갑자기 빨라졌어요? 아니, 제가 이제 알려드리지 않은 건 없어서 <laughs> 숙달이 안 되셔서 그런 거지. 하고 중요한 거는 만약에 이걸 따라오기가 어려우시면 타이프 치지 마세요. 어차피 제가 파일 보내드릴 거거든요. 네, 보내드릴 거니까 이해하시는 게 중요한 거지 빨리 따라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제가 설명할 때는 무조건 들으세요. 그런 다음에 필요하시면 파일 보내달라고 하세요. 이해되셨죠? 그렇게 해야 저희 지금 이 12시간 안에 기본적인 거라도 가르쳐 드릴 수가 있어요. 이거 타이프 치는 거는 제 손 못 따라오세요. 아직. 여기서 한 1년 공부한 학생들은 제 손 따라오거든요. 제가 타이프 정도 치는 정도로 따라오는데 그 정도는 연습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 되셨으면 다운로드. 밑에 있는 거 체크박스에 체크를 해놓으시면 창이 알아서 닫혀요. 바로 이 창이 뜹니다. 그래서 remote run에서 yes. 요거는 다시 보기 싫으시면 체크해 놓으시고 오케이. Close. 모니터링 F3. 모니터링 하기 위해서 F3. 아직 못 따라오신 분이 계신데 거기 F7 코일, F7번 누르시면 코일, Y M0, F7번 누르시고 M0, F4 컴파일 yes. 제가 볼 것 됐네요. 다운로드. 여기 온라인에 Write to PLC. 왜 다 드셨어요? 되셨고, 지금 이쪽도 제가 봐드릴게요.
제가 봐드릴게요. 여기서 F5번 누르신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워야 되고요. 여기다 F5 M0, F6번 X1, 컴파일 F4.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온라인에 Write to PLC에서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컴파일 못 하신 분? 제가 보기엔 지금 다 되셨는데 컴파일 하시고 여기까지 다운로드. 혹시 여기까지 안 되신 분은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컨트롤 파일 save as. 저장이 컴파일이 안 되면 저장이 안 돼요. day01_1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D 드라이브에 넣어놓겠습니다. D 드라이브에 보시면 day01_1이라고 해서 제가 지금 전송 다 해놨어요. 혹시 타이프 다 못하신 분들은 그 파일 여시면 됩니다. 다 대신 파일 여셨으면 온라인에 Write to PLC에서 실행 누르시고 yes to 다 yes, 전부 다 yes to all 하시고 remote run 하시겠냐 하면 yes 누르시고 close 하신 다음에 F3. 네, F3번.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X0를 누르면요, M0가 지금 이제 켜져 있습니다. 아까는 X0를 누르고 있을 때만 켜졌는데 지금 이렇게 프로그램 점 S0 한번 누르면 M0가 켜져 있고요. X1을 누르면 M0가 꺼집니다. 요거를 이제 자기 유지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얘가 어떻게 동작되는 거냐면 앞에 보세요. PLC 프로그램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연산을 하고요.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연산을 합니다. 그게 연산 순서인데 이건 다 정해져 고정돼 있는 거예요. 어떤 PLC는 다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처음에 M0는 메모리이기 때문에 0 값이에요. 근데 스위치를 누르면 얘가 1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앞에 보세요. 그러면은 요거는 아까 우리가 배웠듯이 OR였잖아요. 둘 중에 하나만 1이어도 뒤에 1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1 값이 여기에 저장이 됩니다. 첫 번째 연산을 할 때 1.2ms 안에 내가 그 스위치를 눌렀으면 그 스위치 누른 값을 X0가 눌려서 이렇게 대입이 되고 두 개의 OR 연산이 가운데는 비접점이니까 그냥 연결이 되는 거고 OR 연산이기 때문에 1과 0은 결론적으로 1이잖아요. 그 1 값이 M0에 저장이 돼서 제가 이제 1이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연산이 끝난 거예요. AND 신호를 만나면 연산을 끝내서 출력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출력으로 내보내는 건 없어요. 내부 메모리에 M0 메모리만 1로 만든 거예요. 그러면 1.2ms가 지나면 두 번째 연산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두 번째 연산을 할 적에 여러분들이 스위치를 놨다 치면은 얘는 0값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그 짧은 사이가 나한테 스위치를 놓으면 0값이잖아요. 근데 M0 값은 얼마예요? M0 값은 이전 연산에서 1이었잖아요. 그래서 얘는 1이 된 거죠. 스위치를 놔도 밑에가 1이기 때문에 두 개 연산하면 어떻게 돼요? 1인 거죠. OR잖아요. 그러니까 밑에가 이번엔 1이기 때문에 그 값이 다시 저장이 되는 거예요. 다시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스위치를 눌렀다 떼도 얘는 1 값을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다가 X1 스위치를 누르면 여기에 원래 1이었지만 여기가 끊어지는 거죠. 그래서 0 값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0 값이 저장이기 때문에 다음번 연산을 할 때 요 M0도 0이 되는 거죠. 스위치는 X0 스위치는 안 눌렀고 그러니까 위에도 0이고 아래도 0이기 때문에 계속 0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 유지 프로그램이 구동이 되는 겁니다. 켜져 있는 거고 X1 스위치 누르면 꺼지는 거고. 이해되셨죠? 이해 안 되시면. 자, 프로그램 편집할 거예요. F2 누르겠습니다. F2. 그래서 M0를 컨트롤 C 해가지고 밑에다 컨트롤 V에서 붙여 넣을 겁니다. 그 다음에 커서 옆으로 옮겨가지고 F7번 눌러서 Y20이라고 누를 거예요. 이렇게 프로그램 짜였으면 F4. 컴파일 F4. 다운로드 온라인에 Right to PLC에 실행하셔서 다운로드. 계속 반복됩니다. 다운로드는. 물론 이제 프로그램 run 중 편집이라는 거 있는데 일단은 지금 그건 안 쓸 거예요. 이렇게 해서 F3번 실행하시면 되셨나? Yes to all. Yes close. 그 다음에 F3번.
네, 이렇게 하면은 똑같습니다. 동작은 똑같은데 어디를 보시냐면은 PLC의 여기 세 번째 모듈 여기에 보시면 여기 0, 이 출력 그 QY10 모듈에 그 윗부분을 보시면 이제 불이 켜져요. X0를 눌러서 M0가 켜지고 Y20이 켜지면 거기에 불이 켜져요. 이 부분에 불이 켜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확인되십니까? 그러니까 Y20이 물리적으로는 요 위치를 말하는 건데요. 이제 Y20이 왜 Y20이냐? 칠판에 다 묻었다. 저희가 아까 우리 16진법 쓴다고 그랬잖아요. 미츠비시는 CPU가 있으면 처음에 여기가 0번 슬롯이에요. 0번 슬롯인데 얘가 16점짜리였잖아요. 얘가 0번부터 F번까지를 먹는 거예요. 어드레스를. 이해되셨죠? 0부터 F면 이게 16개잖아요. 16진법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1번 슬롯도 16점짜리인데 얘도 입력 모듈이잖아요. 근데 입력은 얘가 다 X를 쓰는 거예요. XF까지. 얘도 입력 모듈이기 때문에 F 다음에 10죠. 10부터 1F까지. 그 다음에 또 16점 모듈인데 얘는 출력 모듈이에요. 출력 모듈이어서 Y 20부터 1F 다음에 20, 20부터 2F까지 먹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Y20를 쓴 거예요. 어드레스 할당이 이렇게 증가가 됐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게 32점 모듈이다. 이 처음 게 32점 모듈이다. 그럼 얘는 X 1F까지 먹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여기는 얘가 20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뭐 얘가 2F가 됐던 얘도 32점이면은 얘는 3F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가 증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거는 얘가 16점짜리, 16점짜리, 16점짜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X0부터 XF까지 어드레스가 할당이 된 거고, 여기는 X10부터 1F까지, Y는 20부터 2F까지 할당이 된 겁니다. 그 옆에 거는 당연히 Y30부터 Y3F까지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가지고 지금 거기에 출력에 신호가 나와 있는 거고, 이 신호 Y2.0의 신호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컴단자하고 Y2.0 사이에 이렇게 접점이 있는데 이 접점이 지금 동작이 된 거예요. Y2.0 신호가 들어오면 컴단자하고 Y2.0 사이에 스위치가 이렇게 접점이 있는 건데 Y2.0에 불이 들어오면 이게 붙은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럼 여기에 내가 램프를 달면 램프가 켜지는 거고요. 여기에 부저를 달면 소리가 나는 거고, 여기에 솔밸브를 연결하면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램프를 연결을 할 거예요. 램프 연결은 저희 출력 모듈이 릴레이 모듈이라서 이랬든 저랬든 상관이 없는데, 여기에는 램프가 LED예요. 이 LED 때문에 방향성이 있어서 PLC 컴단, 이 출력의 컴단자에다 플러스를 먼저 연결을 할 거고요. Y2.0에서 램프 1으로 갈 겁니다. Y2.0에서 램프 1번으로 갈 거고요. 그리고 램프의 컴단자, 공통단자가 0V로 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램프가 현재 켜져 있죠. Y2.0이 신호가 들어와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요 단자하고 컴단자 사이에 이렇게 스위치가 있는데 Y2.0 신호가 들어왔기 때문에 램프가 켜진 거예요. 연결 다 되셨나요? 그래서 스위치를 on off를 해보면 1번 스위치 누르면 램프가 켜져 있고 2번 스위치 누르면 램프가 꺼집니다. 선 세 가닥. 여기 플러스 24V에서 플러스. 색깔 구분 안 하셔도 돼요. 일단은 연결하는 거 빨리빨리 하시면 돼요. 플러스 24V 컴단자 연결하시고 Y20에서 램프까지, 그리고 컴단자가 마이너스로, 컴단자 마이너스로. 이렇게 때 여기 있는 램프가 스위치를 눌렀을 때 램프가 on off가 돼야 돼요.
되셨나요? 되셨나요? 자, 프로그램을 이제 이거는 그대로 놔둘 거고요. 프로그램을 바꿀 겁니다. F2번, F2 누르셔서 편집 모드로, F2 누르셔서 편집 모드로 F2. 그 다음에 M0 다음에다가 A 접점 F5번 누르신 다음에 SM412 적겠습니다. SM412, SM412 적으셨나요? 그럼 컴파일 F4 온라인에 Write to PLC. 이건 이제 계속 하시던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동작을 시켜보면 램프가 깜빡입니다. F3번 모니터링 하시고, 모니터링 안 해도 상관없는데 그래서 모니터링 해보시면 깜빡입니다. 램프가. PB1을 누르면 램프가 깜빡이고요. PB2 누르면 램프가 off됩니다. 어려운 게 뭐 이게 다 설명이 됐던 건데, 두 개는 AND 구조니까 앞에가 켜져 있으면 얘가 on off 하면 얘 신호에 맞춰서 램프가 on off 되겠죠? 그죠? 그잖아요. 이게 두 개가 AND 구조니까 M0 켜져 있고 얘가 on off 되고 있으니 램프가 on off 되는 거는 이 SM412가 뭔지든지 상관없이 일단 그건 맞잖아요. 그럼 이제 SM412가 뭔지가 이제 설명이 되면 되는 거죠. 자, 깜빡이지 않으시는 분 아직 안 하셨고 <clears throat> 다운로드 하셨으면 F3, F3. 그래서 PB1 누르면 램프가 깜빡이야 돼요. 오케이. PB1 눌러, X. 그럼 이제 SM412가 뭐냐면 지금 우리가 배운 메모리가 지금 3개가 있어요. X는 입력 쪽 메모리고요. Y는 출력 쪽 메모리예요. M은 내부 비트 메모리고 SM은 special relay라고 해서 어떠한 특수한 기능들을 모아놓은 메모리입니다. 그건 어디서 보냐면 여기 help에 들어가시면은 GX Works to help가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 보세요. 그럼 이러한 창이 하나 저기 열리고요. Special relay라고 중간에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우리 이렇게 Q 시리즈니까 Q 시리즈 중간에 SM400번지를 열어보시면 여기 넓게 보시면 여기 400번지 대 있어요. 그 중에 SM400에서 415번지 대역이 있거든요. 거기 SM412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SM412는 1초 clock 신호예요. 그럼 보시면 이제 SM411 쓰셔도 되는 거고 SM410 쓰셔도 돼요. 근데 다 이제 설명돼 있죠. 0.1초 clock, 0.2초, 1초, 2초, 2nsec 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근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장비를 만들 때나 뭐 할 때 깜빡이는 신호를 많이 쓰거든요. 뭐 경광등이라든지 부저라든지 깜빡이는 용도의 신호를 많이 쓰는데 원체 1초짜리가 사람들한테 익숙하기 때문에 1초짜리를 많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미리 CPU에서 만들어내는 신호예요. 이건 소프트웨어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CPU에서 미리 만들어져서 나오는 신호를 우리가 갖다 쓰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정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동작은 0.5초 off, 0.5초 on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신호. 그 중에 하나가 SM412 신호입니다. 나머지 신호는 갖다 쓰시면 되고, 그 이제 여기에 보면은 E, 그럼 다른 거는 어떻게 쓰냐? EN second라고 있잖아요. EN second는 메모리 중에 이건 이제 어떻게 해석이 되는 거냐면, 여기 해석을 해보시면 SD414에다가 값을 어떻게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동작이 바뀌어요. SD414에다 1 값을 집어넣으면 2초 second clock이 되는 거고요. 1초 on 1초 off가 되는 거고, SD414에다 2 값을 넣으면은 4잖아요. 그래서 이제 2초 off, 2초 on 이렇게 되는 거예요. 3 넣으면 3초 off, 3초 on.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쓸 수 있게끔 해놓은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게 SM인데 SM에 이거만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SM0 대역을 보시면 SM0 여기 SM0 영역을 보시면 가장 기본적으로 SM0는 CPU 자체에 진단을 해서 문제가 있으면 이 신호가 떠요. 그러니까 그 CPU 자체에 이상이 있냐 없냐를 사용자한테 알려주려면 이 신호 갖다 쓰시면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SM0 신호고, 그리고 그 다른 거 이제 그 우리 CPU에 배터리가 들어가요. 이 CPU 안에 시계가 들어가 있거든요. RTC라고 하는 시계가 들어가 있고 메모리 보존 차원에서라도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그 배터리가 전압이 낮아지면 갈아줘야 되잖아요. 이제 언제 낮아질지를 모르잖아요. 그거에 관련된 신호도 여기 다 있습니다. 네, 진단 쪽에 보시면 여기 배터리 로우라고 있잖아요. SM52번. 요 신호 이제 갖다가 그 램프 하나 달아놓으면 또는 이제 뭐 터치에다가 신호 넣어주면 아, 배터리 좀 교환해주세요 메시지 띄우면 되는 거죠. 이런 게 이제 SM 영역대에 쫙 있어요. 이게 한두 개가 아니라 엄청 많아요. 저도 영역별로 한번 쑥 훑어봤지 다 일일이는 보지 않았는데 필요에 따라서 이제 갖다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좀 타임에 관련된 거, 깜빡이는 거, 진단에 관련된 거, 이런 것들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되실 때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도움이 돼요. 이런 경우 그런 것도 있어요. 진동이나 어떤 거에 의해서 입력 모듈이나 출력 모듈이 탈착이 되는 경우가 있죠. 네, 그것도 파악이 됩니다. 네, 이 신호 중에 그런 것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것까지 다 고민해서 프로그램을 짜면 좋은 건데 보통 그렇게 안 짜죠. 일단 동작 되게끔만 짜죠. 그리고 스캔 타임에 관련된 정보들이 다 있고요. 그래서 이제 SM이 그런 어떤 특수한 메모리 내용이라든지 그런 용도로 쓰는 게 SM이라는 메모리가 있다. 그래서 그게 여기에 다 설명이 되어 있다 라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오전 수업을 마치고요. 식사를 하고 오신 다음에 이어서 할 건데 원래 식사 시간이 30분이에요.